지금 요거는 호가창을 이해를 하고 있냐 못하고 있느냐를 관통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8,710원에 매도 호가 여기 걸려 있고요. 8,690원에 매수 호가 걸려 있습니다. 자, 현재가 얼마죠? 몰라요. 이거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가셔야 돼요. 어? 현재가 얼마지? 이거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모르는 게 맞아요. 8,710원에 30개 걸려있고 8,690원에 210개 걸려있고 요거 두 개 걸려있으면 현재가 모른다고요. 현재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가가 안 떠 있잖아요. 그럼 모르는 거라고요. 왜 그렇죠? 제가 옛날에 요거 이해하시도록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요? 중땡 나라, 당땡 마켓 그거 생각하라고 했죠? 생각해보세요. 당땡 나라의 사이트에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와요? 저희 집에 있는 식탁 얼마에 팝니다. 5만원에 팝니다. 이렇게 누가 올려놓죠. 중땡 나라에 거긴 뭐라고 올라와요? 아, 이어폰 하나 삽니다 라고 올라오죠. 그럼 거래가 되는구만. 삽니다 라고 올려놓고 팝니다 라고 올려놓으면 거래가 돼요? 검색을 해보면 이미 삽니다 라고 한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도 되는 거잖아요. 팝니다 라고 할 거는 삽니다한테 전화를 걸면 되는 거고, 반대로 사고 싶은 사람은 팝니다로 글 올라온 거 보고 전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호가 뭐가 중요해? 그 뭐 그냥 한 칸씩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건데 그게 뭐가 중요해? 이게 아니에요. 아, 포켓몬빵 5개만 누가 좀 팔아보세요. 살게요. 이러면은 살 수 있나요? 파는 사람 없으면 못 사죠? 암만 걸어놔봐라. 체결되나. 여기다가 암만 걸어놔봐라. 이게 체결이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주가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누구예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예요. 8,720원이 현재가였어요. 8,710원 현재가, 8,700원, 8,720원, 8,690원, 8,690원, 현재가 8,690원입니다. 현재가 8,690원이 찍혀야 현재가가 되는 거예요. 이거 호가창 이해를 못하고 계시만. 이게 지금 현재가라는 이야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8,690원에 삽니다 라고 올려놓은 누군가의 글을 보고 내가 팝니다 라고 전화를 해서 그거를 에스크로로, 안전거래로 거래가 딱 돼서 중땡 나라에 딱 인식하기를, 아, 지금 이거 8,690원에 거래됐구나 라고 해서 8,690원이라고 메모를 해놓고 현재가는 8,690원이에요 라고 등록시켜 놓은 겁니다. 그게 현재가의 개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한 상태에서 이제 스탑로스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면, 8,690원에 내가 스탑을 걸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8,690원에 여기에 5,000개를 걸어놨어요. 누군가가 여기서 매수를 하겠다고. 자, 그러면은 원래는 8,720원이었다가 8,690원을 건드리는 순간 그때 발동하는 겁니다. 이 시스템이.
알람처럼 째깍 째깍 이렇게 하다가 똑딱똑딱 똑딱 하다가 8,690원을 건드려서 8,690원에 저 삽니다 라고 올려놓은 글을 보고 아, 내가 팝니다 라고 전화를 해서 둘이 만납시다, 내가 8,690원 줄 테니 500개만 주시오, 아 내가 그럼 팔겠소 사겠소, 서로 악수하고 물건이 넘어가고 돈이 넘어가는 그 순간 8,690원이 현재가가 되면 그 순간 딱 8,690원에 도래했네, 체결이 되었네, 거기에서 스탑로스가 발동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셔요. 부동산에, 응? 아파트 얼마라고? 1억이라고 할게요. 자, 아파트가 1억입니다. 부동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저 사장님, 저 아파트 하나 파시죠. 아유, 아파트를 뭘 팔아요? 내가 아파트 얼마 주고 산대? 2억을 주고 산대. 미쳤어? 안 팔아. 아유, 이사 가셔야죠. 아, 이사는 못 이사 안 팔아. 아, 그래요? 그러면 얼마 되면 파실래요? 아유, 글쎄 1억 5천 되면 팔던지. 아, 그래요? 1억 5천 되면 팔 거예요? 알겠어요. 제가 사장님 메모해 놓을게요. 아파트가 1억 5천이 되면은 팔기로 하셨어요. 아유, 알았어요. 그럼 그때 전화 주시오. 그래서 아파트가 1억에 지난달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A가 가지고 있었던 아파트가 B로 넘어갔어요. 자, 그리고 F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D로 넘어갔습니다. 그 넘어갈 때 1억 2천에 거래가 됐어요. 자, 그러면 부동산에서 요 아파트 1억 5천짜리 요거 인테리어 끝난 거 여기 전화하면 됩니까? 안 되겠죠? 1억 2천 안 됐잖아. 근데 어떤 사람이 1억 6천에 나 팝니다라고 걸어놨어요. 자, 그러면 1억 6천에 팝니다라고 어디에 걸려요? 부동산. 부동산 여기 문짝 옆에 여기 이렇게 걸려. 1억 6천에 팝니다. 1.6억 팝니다 라고 하면은 요 부동산에서 이제 이거 보고 있다가 1.6억 올라왔네? 전화해야지. 너 1.6억 되면 이거 1억 5천 넘으면 판다며. 1억 6천 나왔어. 그럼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아이고, 너 정신머리가 없구나. 야, 이거 1억 6천에 거래된 거 아니잖아. 너 부동산 실거래가 사이트라고 혹시 아니? 1억 6천에 팔겠다고 올라온 거잖아. 1억 5천에 거래된 거 아니잖아. 1억 6천에 거래됐어? 마지막에 거래된 거 얼마야? 1억이요. 아, 그러면은 거래된 게 아니잖아. 정신 차려. 이 양반아. 약 먹어. 이렇게 되겠지요? 그러면 실제로 거래가 됐어. 1억 6천짜리 이게 실제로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F라는 사람이 D라는 사람한테로 아파트가 넘어갔어요. 1억 6천으로 넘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거래가 됐으니까 1억 5천에 거래가 됐으니까 이제 전화가 돼서 아, 이제 사장님 파시죠. 1억 5천에 사겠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꼭 사신다는 누가 있었어요. 1억 5천이 되든 1억 6천이 되든 2억이 되든 내가 가지고 있었던 물량이 넘어간다. 이게 스탑로스의 개념입니다.
스탑 로스의 개념을 이해하시기 전에 이 호가창을 이해를 못하면 스탑 로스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호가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원리를 설명하다가 보니까 호가를 설명을 하는 거지. 호가를 왜 봐? 기말 2년 3년 이렇게 차트를 펼쳐놓고 보는데 지금 저평가되어 있대. 저평가되는 거 이거 딱 차트 이렇게 펼쳐놓으면은 아 얘가 2001년이에요. 여기가 2023년이고 막 이래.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러고 쇼를 하는데 지금 여기 어떻게 있어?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이걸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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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배는 확대해야지. 10배는 확대해야 오늘의 호가창이 뜰 텐데 이 호가가 뭐가 중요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스탑 로스를 설정한다든가 추매를 한다든가 이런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알기는 알아야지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그래서 설명하는 거예요, 호가를. 자, 다시 한번 띄워가지고 여기다가 스탑 로스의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내가 만약에 8,670원에다가 스탑을 걸어놨어요. 스탑을 이렇게 딱 세팅을 해놓습니다. 근데 내가 팔아야 되는 양이 5,000개예요. 자, 그러면 거래할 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지정가 매매 방식이 있고 시장가 매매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5,000개를 아직 걸어놓은 상태가 아니죠. 근데 누가 여기서 시장가 매도를 누르면서 1만 주 매도를 눌렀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이 원리를 잘 따라와 보세요. 1만 주 매도를 걸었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사겠습니다 라고 글을 올려놓은 사람들이에요. 지금 아이패드가 35만원 하는데 32만원에 주시면 사겠습니다. 32만원에 삽니다. 30만원에 삽니다. 29만원에 삽니다. 라고 올려놓은 거라고요. 싸면 사줄게? 그래 걸어놓은 거예요. 210개 사겠다, 1200개 사겠다, 1200개 사겠다, 877개 사겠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근데 순서상 1만 주 매도가 나와버리면 매도가 나오는 순간 여기서 200개 털려나가죠? 그럼 이 호가 지워져요. 200개 체결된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사겠다, 나는 팔겠다 해서 8,690원에 파는 사람이 8,690원에 210개 사는 사람한테 200개 던지고 나간 거예요. 맞죠? 자, 그렇게 거래가 트레이딩 되고 나서 소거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거래가 끝났으니까, 근데 1만 주 지금 시장가 매도 눌렀어요. 시장가 매도. 자, 그러면은 내가 200개 지금 팔고 대충 한 9,800개 정도 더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8,680원으로 내려옵니다. 그랬더니 1,262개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9,800개를 여기서 또 털어냅니다. 그러면 8,600개 대충 계산할게요. 8,600개를 이 사람한테 던지고 이 사람은 사고 빠져나간 거예요. 그럼 이 사람 계좌에 지금 8,680원에 응, 너 1,262개 샀어 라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여기까지 소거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중요한데 8,670원이 됐죠? 자, 그 상태에서 1258개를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1258개를 사겠다는 사람이 8670원에 팔겠다는 사람하고 둘이 만나서 요 8,000개 물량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시 1200개를 이 사람한테 팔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충 7,400개가 남죠? 7,400개가 남는 상태에서 이 사람은 1258개를 샀고 게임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소거가 되죠? 자, 여기까지 액션이 끝난 다음에 작동되는 거예요. 8670원으로 거래가 이루어져야 작동한다며. 그러니까 8670원으로 트레이딩이 실제 벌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여기 요 다음에 여기 사이에 요렇게 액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8670원에 저 5,000개 팝니다 라고 여기다 글을 쓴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7,400개로 시장가로 팔고 있는 사람 거 지금 진행되면서 한 칸씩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 사람 등록 글 쓴 것까지 여기서 남겨놓고 바로 여기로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팝니다가 떠버리니까 아까 여기 팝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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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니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8670 해서 여기서 5000개 팝니다 하고 요 밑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나 여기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지. 매도는 실제로 안 나가게 되는 겁니다. 지정가로 거래를 하게 된다면 그런 거예요. 자, 근데 요 타이밍에 만약에 시장가로 매도를 걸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사람 거 7,400개가 먼저 작동되고 나서 그 다음에 후순위로 내가 들어가는 게 맞겠지. 거래 순서로는. 그쵸? 그러니까 사실 시장가로 매도를 하더라도 8,660원에 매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877개가 여기서 또 한 번 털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대충 한 6,600개가 남는 거예요. 그건 아직 팔지도 못한 거예요. 그리고 요 다음번에 요 사람 것도 또 한 번 작동되는 겁니다. 뭐 여기서 1,000개, 2,000개 막 이러면서 쭉쭉쭉쭉쭉쭉 내려가가지고 한 8,500원까지 다 내려가서 이 사람의 트레이딩이 전부 다 끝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여기에서부터 1,000개, 1,500개 해가면서 5,000개를 시장가로 이렇게 또로록 매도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된다는 겁니다.
구독과 알람을 전체 설정으로 하면 새 영상이 등록될 때 푸시가 오죠. 필요하신 분만 설정해 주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비슷한 영상이 알고리즘에 계속 뜨지만 싫어요를 누르시면 이 채널을 비롯해 비슷한 영상이 다신 뜨지 않게 됩니다. Cloud의 주식 이야기는 주식 스터디를 하고 있는 주식 아카데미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 픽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서비스 모두 6개월 이용 시 15만원으로 변경됩니다.
종목에 집중하시고 거래에 집착하시지 않도록 부담을 확 줄였는데 피아노 학원보다 저렴하죠. 하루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으로 운영됩니다. 한 번도 이용 안 해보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이용해보신 분은 없어요. 대체로 긴 가입 기간을 유지하고 계시죠. 주식 아카데미는 교육을 목적으로 한 스터디방입니다. 해당 시기에 필요한 거래 방법과 기술적 기본적 분석 방법을 설명해드리고 시즌 1부터 7까지 커리큘럼을 갖춰서 학습, 질문, 종목에 적용하는 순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픽서비스는 기관외인 수급과 거래 대금을 분석하는 매매를 합니다. 픽서비스 홈페이지와 실시간 확인을 위한 텔레그램 서비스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가입은 cloudpick.love의 화면 하단 상담하기를 통해 문의하시면 됩니다.